야, 삼 봤습니다. 야, 사군데 딱 하나네요. 사군데 하나야. 요 밑에가 새끼삼이 하나가 딱 있어가지고 뒤졌는데 사구가 하나 있네, 이거. 야, 돌파기에 좀 더 뒤져봐야 할 것 같은데. 야, 저 캐기 아깝다. 어디냐면은 여기서, 여기 또 있다. 야, 이거 웬일이냐. 야, 사이즈 좋은데? 딸다른 거 봐. 야, 이거는 이게 있네. 야, 여기서 쬐끄만 게 애기삼 하나 먹었는데, 야, 그거 지금 그게 표시가 날라나 모르겠네. 살짝 잎새기만 따먹었는데 어디서 따먹었지? 야, 여기서 따먹었는데. 야, 여기서, 아, 있다. 여기서, 야, 요걸 따먹었거든, 잎새기를. 삼 같아가지고. 그때 삼이더라고. 요걸 먹어봤어, 요거를. 이 누가 밟았어, 여기를. 삼 같아가지고, 샅샅이 뒤졌거든요. 샅샅이. 야, 사구가 두 개가 있네. 봐야 될 것 같은데. 오늘은 그러니까 지난주 그 강원도 첩첩산중에 가가지고 그 산신령님한테 제의를 지내고 왔는데, 야, 이렇게 좋은 삼을 보여주네요. 야, 더군다나 여기 늘 여기 왔던 데인데 이렇게 참 한 발짝 하고 가지고 이렇게 여기에 두 사구짜리가 두 개가 있네, 여기가. 좀 더 한번 찾아보고. 근데 정말, 야, 신기하다. 얘가 조금 더 큰 것 같아, 얘가. 근데 뭐 일단 야생삼이면 캐보면 알겠죠? 한번 뭐 채집을 한번 해볼게요, 오늘. 지난번에는 강원도 가서는 안 했어요.
자, 안녕하십니까. 팔이사입니다. 지난주에 제가 이제 강원도, 아, 지난주가 아니다. 엊그저께다. 강원도 갔다가, 강원도 가서 시산제도 좀 지내고, 그러니까 산에서 제를 좀 올리고 이렇게 왔거든요. 강원도에서는 제대로 된 산을 못 봤어요. 야, 근데 당진에 와가지고, 동네산, 오늘 아주 우리 한참 후배님이 이제 산을 좋아하셔가지고 산을 좀 간다고 하길래 가자고 했더니 오늘 사정상 못 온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혼자 줄래줄래 우리 그 산이하고 왔어요. 산, 산, 이리 와, 산, 이리 와, 이리 와, 야, 야, 이리 와. 제가 또 밟을까 봐 좀. 야, 이거 한번 밑에 보이나? 밑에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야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어휴, 야, 산 봤어. 야. 야, 뭐야, 바위다. 바위야. 바위에 있네. 야, 진짜 기가 막히네. 요, 어디 보자. 야. 보이시나? 자, 산, 이것도 붙들고 있어봐라. 어? 기가 막히다, 야.